베를린의 장벽만이 통일을 가져온다 누가 했나. 우리도 38선을 무너뜨리고 이제는 DMZ가 활짝 꽃으로 피어나리. 영성시인 박수정 짙고 읊을 전선의 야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름 모를 작은 풀꽃 한 송이, 그 풀꽃 한 송이 풀숲에 숨었다. 내가 보았다. 우거진 풀들이 또 말하기를 어느 병사의 녹슬은 철모도 저만큼 숨어 있다고. 아, 슬픈 DMZ의 전선의 야곡, 풀꽃 한 송이 그 꽃이 어느 병사의 넋이었단 말인가. 별빛 쏟아지는 최전선의 비무장지대, 지금도 지금도 지뢰밭 투성이, 지뢰밭 투성이. DMZ 이름 모른 병사의 철모를 다시 찾았을 때 풀숲에 숨어있는 풀꽃 한 송이 마음을 저리게 한다. 아니, 절규하는 소리가 들린다. 넋이야 있건 없건 어느 병사의 영혼을 보았네. 영혼을 보았네. 희영찬 달빛 아래 이름 없는 군번이 유난히도 빛이 나네.
이름 모를 그 병사, 누군가의 아들, 우리 어머니들의 아들이었다. 더욱 가슴이 시려온다. 동포의 가슴에 총칼을 겨누던 최전선의 비무장지대 DMZ에 그를 위해 1만 주의 샤론의 꽃 무궁화를 심었네. 심고 또 심었네. 이 작은 손으로, 이 작은 손으로 어찌 다 채웠으리요. 여기엔 김엔탁, 장인태, 그 외의 손들이 또 있었다. 그 영들의 소리 오갈 때 임진강도 소리 흐느끼고 있네. 도도히 흐르거라 말했건만 숨죽이며 흐르고 있네. 동포여, 북녘 하늘을 한 번만 더 바라보자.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향해 남녘 하늘을 바라보고 있단다. 들꽃 한 송이가, 그 풀꽃 한 송이가 이 마음을 흔들어 깬다. 그 풀꽃 잠든 영혼들에게 나는 오늘도 조용히 기도한다. 전선의 야곡이라고 샤론의 꽃 무궁화 만발할 때 8.15가 오면 다시 만나자고 평화의 꽃동산을 만들었다고, 그대 위에 만들었다고. 이제는 잠든 영혼이 아니에요. 지금 숨소리 들리는 이 자리, 이 장소에서도 산자와 죽은 자의 모든 영혼들이 우리 함께 함께 하고 있다오.
DMZ에서전선의 야곡 박수정.